안재욱의 친구 계속해서 불러보겠습니다. 뜨거운 물 좀 마시고요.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컵인데요. 금이 갔는데도 쓰고 있습니다. 불러보겠습니다. 안재욱의 친구예요. 제가 이번에 어, 중고등학교, 초등, 초등, 초중고 같이 나온 친구들하고 이제 삼십 년 지기 친구들을 만났는데 참 친구들을 만나니까 행복하더라고요. 친구님들 안재욱의 친구 같이 감상하시면서 어, 정말 친구가 있다는 게 참 행복하더라고요. 그 추억을 같이 공유하는, 그 시대를 같이 공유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괜스레 힘든 날 턱없이 전화해 말없이 울어도 오래 들어주던 너 늘 곁에 있으니 모르고 지냈어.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. 사랑이 날 떠날 때 내 어깨 두드리며 보낼 줄 알아야 시작도 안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가끔 속에 해도 못 믿을 이 세상 너와 난 믿잖아. 참 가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겁없이 겁없이 달래고 철없이 좋았던 그 시절 그래도 함께여서 좋았어. 시간은 흐르고 모든 게 변해도 그대로 있어준 친구여.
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너와 마주 앉아서 두 손을 맞잡으면 두려운 세상도 내 발 아래 있잖니. 세상에 꺾일 때면 술 한잔 기울이며 이제 곧 우리의 날들이 온다고 너와 마주 앉아서 두 손을 맞잡으면 두려운 세상도 내 발 아래 있잖니. 눈빛만 보아도 널 알아. 어느 곳에 있어도 다른 삶을 살아도 언제나 나에게 위로가 돼준 너. 늘 푸른 나무처럼 항상 변하지 않을 널 얻은 이 세상 그걸로 충분해. 내 삶이 하나둘 친구도 하나야. 아, 친구님들 오늘 마지막 시간까지 제 음악 공유해주신 저희 방송 보시는 팬 선생님들 감사드리고요. 구독자 선생님들 팔십구 분 되셨는데요. 한 분 한 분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페이스북 친구님들 감사드리고요. 또 저희 카카오스토리 친구님들 감사드립니다. 거의 천 분이 이제 넘으셨는데 다 합쳐서 이제 한 천 분이 넘으셨는데 카카오스토리 친구님들이 한 팔백 분 정도 되고요. 페이스북 친구님 지금 한 이백 분, 이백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가수 새로운으로 또 계정을 만들고 새로운으로 이렇게 해갖고요. 계정이 두 개인데 다 백 분이 넘으셨고요. 유튜브 구독자님 팔십구 분, 인스타그램 친구님들 이백 지금 칠십 분 정도 되시는데 아무튼 친구님들 한 분 한 분 감사드리고요.
에모님이십니다. 비켜.
이게 정말 제 음악을 같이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폴던사 몰라? 북쪽 아메리카야?
친구님들 오늘도 즐거웠습니다.
정신이 나간 거야.